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렇게 궁도를 넓히는 수일 텐데요. 이 수를 두게 되면 백이 지금처럼 치중을 들어왔을 때 연결하는 수는 이곳으로 연결했을 때 이런 데를 끊어가 봤자 이미 여기 있는 흑돌이 축으로 잡혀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차단하자니 이곳으로 밀고 들어왔을 때 때려내면 백도 이렇게 뻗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는 수는 결코 흑을 살릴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이번엔 이곳부터 두는 수요. 이 수 역시 여기 젖혀가는 순간 막아놓고 치중 가게 되면 이곳을 때릴 수밖에 없는데 뻗으면 흑이 쉽게 잡히죠. 그렇다고 이번엔 이런 식으로 두는 수요. 이거 역시 이곳에서 궁도를 줄여가면 어느 쪽이든 막아야 되는데 막으면 그 반대쪽으로 밀고 들어갔을 때 흑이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사전 공작이 아주 중요한 그러한 문제였는데요. 이곳으로 하나 끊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곳으로 끊으면 백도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와 막아가면서 단수 치는 수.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게 되면 흑도 나가는 수가 좋고요. 이곳으로 이렇게 따라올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궁도를 넓히게 된다면 이거는 흑이 살아가게 되는데 백이 이렇게 치중을 오더라도 자, 이곳 연결하고요. 이으면 뒤에서 딱 단수 쳤을 때 백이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죠. 이곳 사전 공작이 아주 완벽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힙니다. 그러니까 백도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곳으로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때는 흑도 한 번 더 나가는 수도 가능해요. 자, 백이 이렇게 두는 건 나갔을 때가 문제죠. 이곳 약점이 있으니까 연결하면 이렇게 잡히고, 그렇다고 여기를 연결하자니 백석점이 잡히는 순간 말이 안 되는 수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백도 이렇게 단수를 칠 텐데요. 이제 다 왔어요, 여러분. 사전 공작에 이제 정점을 찍어 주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흑이 여기서 어떠한 수가 또다시 정답이 될까요? 지금 이곳만 해놨다고 이렇게 들어가는 수요. 자, 글쎄요. 이 수가 지금 될지 궁금한데요. 자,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 때려내면 어떠한 수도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곳을 먼저 단수를 치고 자, 이렇게 때려냈을 때 뭔가 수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기가 쉬운데요. 자, 이쪽 부분을 두면 지금은 약간 상황이 애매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요, 이곳으로 먼저 찔러가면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 장면이고요. 그러면 여길 이렇게 연결했을 때 지금 이곳으로 때리면 이렇게 둬서 이게 흑이 잡히니까 흑도 이곳을 내려 빠지고 싶거든요. 하지만 이곳 딱 끊기는 순간 이게 환격으로 잡혀들죠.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뭔가 사전 작업을 했긴 했지만 이런 수순으로는 살릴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또 한 번 사전 작업 제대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지금 이곳으로 뻗는 게 아니라 그렇다면 흑에겐 어떤 수가 있냐? 이곳을 먼저 끊어가는 수가 아주 좋아요. 만약에 백이 이곳을 연결을 했다. 이건 이렇게 두는 순간 아주 거덜이 나죠, 백 입장에서. 그래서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곳 때려내야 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합니다. 지금 덜컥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요. 여기서는 아주 좋은 멋진 수, 그 수가 어디냐면 이곳을 먼저 뻗는 수가 좋아요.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단수치고 이었을 때 이렇게 두면 곡사궁 형태로 흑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곳으로 이렇게 젖혀오고 싶은데, 자, 이곳을 젖히면 여길 단수 치는 수가 있고요. 이곳으로 단수 치면 때려내는 순간 이건 연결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치중 오더라도, 자, 이거 이렇게 두면 여기 때려내기만 하더라도 이미 살아있죠. 곡사궁 형태로 거의 살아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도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곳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일선으로 내려 빠지게 되면 여기가 집이 생겨버렸기 때문에 지금 이 수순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왠지 좋은 수 한번 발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을 연결을 했다. 자, 이때 또 중요합니다. 흑이 그냥 덜컥 이런 데 끊으면 이건 잡혔어요. 자, 지금 이렇게 두더라도, 아, 지금 이것도 안 잡히나요? 자, 이렇게 두면 지금 이렇게 두어서, 아, 여기를 연결하면 이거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잡히진 않네요. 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곳으로 두면 여기를 끊는 수도 가능하지만 좀 더 안전한 수수는 여길 두는 수가 조금 더 안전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곳으로 치중으로 오면 여길 연결하고요. 자, 이쪽으로 연결할 수가 없죠. 자, 이렇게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백도 여길 들어올 수가 없어서 여기 연결해야 되는데 막으면 곡사궁 형태로 흑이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이곳부터 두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도 역시 이곳에서 궁도를 넓히는 수순이 좋고요. 치중 들어왔다. 이곳으로 두면 약간 애매해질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이곳 두면 이렇게 두어서 잡히죠. 그래서 흑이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좋고요. 연결하면 뒤에서 단수 쳤을 때 여기 연결할 수가 없죠. 보시다시피 흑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곳 끊어가는 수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을 거예요. 백이 이렇게 두면 이쪽으로 나가고 이곳으로 두었을 때 이렇게 궁도를 넓히면 치중 들어왔을 때 연결하고 이으면 단수 치면 여기 연결할 수가 없죠. 백이 어쩔 수 없이 이 돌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때려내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도 이런 식으로 축으로 흑 한 점을 잡는 수가 최선인데 이땐 여길 하나 끊어가는 수가 있고요. 자, 이곳을 때렸을 때 정말 결정적인 그러한 응수타진이 여기 숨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곳을 내려 빠지는 거예요. 여길 연결하면 단수치고 이렇게 두어서 곡사궁 형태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지금 여기까지 두는데 이쪽으로 두는 것은 여길 그냥 알기 쉽게 뻗으면 치중 왔을 때 연결했을 때 여길 두면 여기 끊는 수가 절묘하죠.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흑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을 두면 역시 이곳을 뻗고요. 이렇게 두었을 때 연결하고 이으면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기가 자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 흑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